형님아우 이어서 합니다. 제가 임우, 음, 이 친구 <laughs> 옷이랑 좀 머리랑 골라봤는데 옛날 느낌을 좀 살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도저히 네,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나름 좀 가꿔진 모습?
Huh.
네.
Cool.
어허.
Glar Bafna.
어때, 어때요? 약간
Ha.
그냥 학생? 학생 같지 않나요?
Chapin, Lunchachul. Oh.
학생스럽게. 얘 왜, 왜 이러지? 피곤해서 그런가? 재미가 없구나. 응, 그래. 알아서 재밌는 거 봐. 임우가, 아, 임우의 그 옛날의 모습을 좀 살리고 싶었는데 뭔가 뭐 헤어스타일도 좀 비슷한 것도 없고 최선이었어요.
Eh.
그래도 형이랑은 좀 느낌이 다르긴 하죠. 임우 방 도대체 뭘 놔줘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되게 텅텅 비워놨어요. <laughs> 사진, 아, 사진이래. 그림만 좀 있고 여기 좀 너무 어둡네. 아, 등이 있구나. 자동이구나.
Mm. <laughs> Yibsy.
알바, 알바 이걸로 했고. 너, 어? 야, 너 그거 뭐야? 야, 이거 완전 귀엽네?
Oh, Kemba.
토끼는 없어졌다.
<laughs> Oh, Cardul.
너가 지금 잠을 자야 될 것 같은데? 미안한데? 좀, 음, 그렇지? 자자꾸나. 잠옷이에요. 귀엽죠? <laughs> 잠옷이야. 눈을 뜨고 자는 것 같아. 약간 무섭긴 한데. 잠옷. 응? 모두가 자고 있네.
Ah.
엘사가 일어났네요. 헉, 엄마! 아니 엄마래. 엄마 맞긴 하지만 이름으로 불러줄게요. 도아야!
Oh, oh!
여태 그렇게 자고 있었니 설마? 일단 너는 샤워를 먼저 하고. 아, 애들이 많아가지고 원래는 이 꼬맹이들은 관리 안 하는 게 맞긴 맞아. 아이! 관리 안 할 거야. 미안하다.
Thank you. Shunigwa.
가만 보니까 집이 엉망진창이네. 누구 깔끔한 사람 없나?
Ha, Tariba.
집이 엉망이야. 이거 봐. 청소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임우 청소시켜야 돼. 그리고 음, 시식케밥. 시식케밥 먹습니다. 고등학생이죠? 네, 고등학생. 딱 고등학생스럽지 않나요? 맞아. 딱 학생 느낌이야. 좋아. 헬스장이도. 조카 딸. <laughs> 조카 딸이야, 조카 딸.
Fumu Benorf.
Yibs! Joa!
Mm.
근데 도아는 그냥 지인이라고 뜨네. 딸, 지인, 연인, 배우자, 조카 딸. 등교가, 아, 오늘 토요일이네. 아, 토요일이었어. 찬찬히 숙제나 하고요. 이제 임우가 이곳저곳 다닐 곳이 많죠.
<laughs>
아직 학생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린이에선 벗어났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많아. 다 관리를 해주고 싶은데 저는 일단 형님 아우이기 때문에 형님과 아우 위주로 관리할게요. 왜 그래?
Yummy!
음, 왜 그래, 왜 그래?
Uh-huh.
Boosh! Hoppa!
어, 싸우지 마. 노는 거지? 노는 거지?
Hey, Gumsa.
Umbria!
뭐지? 모두가 민망해 하는데.
Prolus Yaba. Scuba Twe. Weibo. Kyoka Dosp. Noosh.
T.
Ah.
Lullaby. Wow. Ha. Arvafin Zoom as the pool.
Noi. Noi. Fras Bobsel? Chichi Hish Bipsel Lagoosh.
Snasha Jazir. <laughs> Karunush.
<laughs> 혼자 신난 거 봐.
Kusha. Fina room.
안 웃어줘 애들이.
Chazo. <laughs> Dorbo. Bianchi?
<laughs> Wagdabe.
Ugh.
Eh? Your bleak noosh.
잠깐, 너네 친구들 다 안 자랐지?
Wakan.
조이 이런 애들, 소피아 얘네. 얘네 언제 자라냐?
Ispawadaba. Kumasul.
아, 조이가 아니구나.
Ifyoba.
제니.
Noosh Guma.
아, 제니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언제 성장하는 거지?
Mofta?
지금 늙고, 늙고 있거든요? 나이가 먹고 있어. 그럼 애들도 나이가 들겠지?
Spinay?
Oh.
아닌가?
Holger Beret? Oh, Yabahorn!
자연스럽게 나이 들었는데 얘는?
Yuri?
Baudaba Boondle!
Oh.
<laughs> Ho!
Yoba. Uh-huh.
Uh-huh. <laughs> Yibs.
Uh-huh.
Horza. Birisarzo.
Pimboy Shapula?
Ha.
<laughs> Yanawa.
그래야 뭐,
Snasha Jazir.
뭐 데이트라도 하지. 뭐 물론 이런,
Karunush.
Venica
Ah.
아, 데이트는 안 됩니다.
Farg.
참 학생이니까 안 되긴 하는데
Mabla. Brush. Tedu.
그래도 이제 미리 이렇게
Wallacharm Suva.
Sush.
Ah!
Flina Lo.
다져 놓으면
Acho. Daba.
훗날 도움되지 않을까.
Wasala. Ips. Larbiski Farah.
이거 좀 치워주겠니? 응, 응, 착하다. 그러니까 넣어놓기만 하면 돼.
Huh. Paniva Josba. <laughs>
도화가 아주 푹 재우고. 됐어. 여기서 가족을 더 늘리는 건 좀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데이트 두 번. 어, 그림을 좀 그려볼까?
Eh.
영감을, 영감을 어떻게 받지? 어, 지금 영감 받았네? 영감 받은 상태로 그림 세 점.
Ah. What? Whoa.
여보세요?
So. Hmm. Huh. True.
얼마나 잘 그린지 한번 볼까? 어, 나가라, 안나야.
Narita.
<laughs>
Huh. Whoa. Whoa. Fungus. Trofa.
그림 레벨 이.
Whoa. Helka Ganoi.
어, 오. 멋있는데 요거를 탁 간지나게. 졸립니? 졸려 안 해? 어디가 근데? 네 침대는 여기다. 네 침대는 여기야. 바이올린 연주, 그림을 팔기. 음흠.
Huh.
집이 다 왜 이렇게 어두컴컴하지? 이거 자동 아닌가? 모든 전등. 됐다. 근데 다 켜놓는 것도 괜찮아요. 다 켜놓을까? 자꾸 이게 깜빡깜빡 깜빡깜빡 하니까. <clears throat> 왜 이래? 아, 누가 아무도 안 보고 있는데? 응?
Daguna.
안나 아프다.
Chimwa.
안나야? 애기들은 이거 차를 못 마시니까
Who's in the bay?
약을 좀 시켜야겠네. 약을 주문합니다.
Oh. Oh, Karashi.
이리 와봐.
No. Nuchimuwa.
어...
Orba.
쇼핑. 약품 구입. 미리 많이 좀 사놓자. 이렇게 사놓으면은 그냥 산 거야?
Yeah, Gooblet.
어? 일로와 일로와. 이거 하나 마셔.
Huh.
잘 올라왔다. 자.
Uh-huh.
얘가 약간 맛이 갔어. 정말 맛이 갔다고.
Yeah. Danka.
오케이.
Huh.
알아서 잘 노네.
Huh?
Snoobs and me. Saru.
Uh.
이거를 그냥 계속 안 하고 있었거든요.
Ulak.
논리 레벨? 논리 레벨이 뭘로 올려요?
Historta Flame.
Yanabi.
<laughs> 현미경, 망원경, 체스 테이블. 음. 근데 배고파하니까 일단 먹으라고 두고. 너네 놀 게 없나? 알아서 잘 노는데? 밖에다가 그거를 만들까, 만들까요? 돈도 많은데? <laughs>
Saru.
애들 놀이터? 근데 방, 방 안에 또 놀만한 건 많아.
Ah, Gooblet.
숙제는 했니? 애들이
Huh.
스스로 숙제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Huh.
도화가 할 게 많는데? 아, 손 씻, 아! 하하. 네, 수리 한번 해봅시다. 수리하고 청소까지. <laughs> 어, 뭐지? 언제 오-, 오셨다 가는 거야? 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훌륭하다.
Kapuna.
훌륭해. 걸레질 하시고. 이게 패치가 됐나? 얘가 죽었나? 아닌데? 스스로 죽었나요? 오랜만에 집안일을 좀 해야겠군. 뭔가 문제가 많구나. 숙제했니? 어, 추점. 추점할 수 있어. 어, 뭐야. 얘도 할 수 있네? 화장실 한번 가주고요. 도안은 배가 고프니까. 어, 여기도 누가 한번 치웠네? 한 접시 먹어주시고. 이거 왜 뜨는 거지? 어디가? 어디가 역겹다는 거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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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다 지나간 걸까요? 화장실? 아까 청소하면서 저 무드레스 얻게 됐나봐.
Wow. Ooh. Ina. Enda.
<laughs> 야, <laughs> 와, 귀엽다.
Oh.
<laughs> 근데 아마 사람들은 무서워할걸? 이러고 돌아다니면? 이러고 한번 다녀볼까? 근데
Uh, he.
이러고 한번 다녀볼까? 음, 여기를 가볼까?
Inchil Bratza. Spapam. Chima Wabu.
Quex. Sluna.
<clears throat>
Ah, Levite Benu, Wixona Zart, Befite Pelka, Kumiao Boucharp, Zisamba.
Olaba.
Oh,
아, 지금 정상인이네?
Ah, Nopsa, huh?
Carrie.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 차려진 거. <laughs> 여러분, 제 목소리 보세요. <clears throat> 아, 아, 괜찮다. 괜찮아졌나? 아, 아, 아. 어? 당신?
Sator.
성인이시네요. 안녕하세요. 고등학생입니다.
Come say bow. Tebow. Ganir. <laughs> Pruba. Sua. Whipney. Nish.
Wixona Zarspa. Penthip Vabris. Ah, Rishi Penzo.
Hello, Shawibi. Orphan. Bura.
같은 청소년? 있으면 좋겠다. 야, 여기 완전 대박이야. 아, 한 시간밖에 안 남았네. 배고픈 사람. 야, 여기로 와. 이거 먹으러 와. 먹으러 오세요. 이게 다들 이거 먹으러 와. 박혜리 씨. 박혜리 씨. 누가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고 간 거지? 다들 먹으면 되겠는데? 식사, <laughs> 식사하라고 불러.
Numiv?
조금 있으면 상할걸? 괜찮아?
Do, do, do.
어, 빨리 드세요. 상합니다. 상합니다.
Punch.
상할 때까지 한 시간.
Ah, so so.
어?
Sneeva.
방구뽕. 어, 소피아다. 소피아야.
Ah.
어, 이거 뭐야, 안 나잖아.
Polino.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우리 딸. 내가 못 알아봤네. 아, 이거. 빨리 우리 친구들이 성장을 해야 되는데.
Yibsy!
Fina Cliff.
생일 파티에도 가고 싶어. 왜 슬프죠? 아, 사악한 사람? 아까 그 사람이구나. 아까 그 성인 그분?
Garga.
이거 니 거니? 아닌데? 누가 숙제를 버리고 갔어. 여러분들 숙제는 저렇게 버리시면 안 됩니다.
Uh-huh. Ah.
어, 누구니? 엘사야. 집에 가. 집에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집이 너무 먼가? 졸린가 봐요. 일로와.
Buma?
보니까 얘도 숙제를 잘 안 챙겨. 가방에 확실히 넣는지 제가 감시 한번 해보죠. 음, 음, 네, 이렇게 챙겨야 됩니다. 임우가, 임우 친구들이 아직 꼬맹이라서. 제니야. 제니 언제 자라? 난 제니가,
<laughs> Larafa.
아, 미안해, 제니야. 벨라님? 하이, 벨라.
Griffin Noop.
스미마센. 아, 얘네들 왜 다 이러고 있지? 밖에 나오니까 저기서 자네. 자, 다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얘들아, 이리 들어와. 들어와. 임우야, 임우도 들어가자. 오늘 뭐 먹다 보니까 하루가 다 갔네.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아, 그림 그리면 되겠다, 참. 얘는 잠을 재우지 말고 그냥 풍경화가 있네요. 잠 다 재우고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Ah. Huh.
음, 깨어났다.
What a tay. Uh-huh.
아, 그렇게 하고 그릴 수 있어?
Garuda. Payson?
완전 귀여운데? <laughs> 야, 이거 무조건 썸네일이야.
Irma Soybe. Yeah.
<clears throat> 뭐죠? 이 여유?
Orbite. Uh-huh. Ah.
으흠.
Ha ha. <laughs> Whoa. Tropa. Kresny. Whoa.
멋있다. 여기다 그림을 이제 꽉 채워 넣죠.
Ah. Ha ha.
이건 그냥, 그냥 놨어요.
Stevie.
이런 거 오를까 싶어서. 음, 이거야?
Five.
야, 장난해? 이건 야, 어디 부끄러워서 내놓지도 못하겠다. 팔아볼까? 얼마 주려나? 오, 아, 저걸 저만큼 쳐줘? <laughs> 영감 받았습니다. 그림 또 그릴게요.
헤, 아이고, 집이 난리네. 도아 엄마!
Harvishing
좀 치워주세요. 식구가 많아서 그만큼 이런 것도 느는 것 같아. 음, 치워야지. 네가 먹은 건 네가 치워야 하지 않겠니? 엄마, 뭐 하시는 거죠? <laughs> 도아님. 어, 또 같은 그림이네? 계속 이거밖에 못 그리나? 어, 어, 팝아트. 음. 이거 하나 팔까? 하나를 팝니다.
Oh, soybean.
수집가에게. 오케이. 오, 이거 용돈벌이 하기 괜찮은데요? 우와.
Ah.
탁월한 화가. 수집가는 화랑이 그림 세 점 팔기. 아이, 방금 두 점이나 팔았는데. 오, 이거 뭐야? 이거 좀 예쁠 것 같아.
Ah.
오.
Veruda. Hathan? Aha.
Oh, so Shanawi.
Gusha. Omiva!
그 둘이 같이 잘 안 노는 것 같지? 너네 친하니? 너네, 너네 친구네, 그래도.
Ziva. Haber.
같이 놀아, 같이.
Chi.
같이 놀긴 거부하겠다. 왜 거부하는 거지?
Tenova.
아.
Bell. Oh.
모닝 허그인가요?
Oh.
<laughs> 그렸다. 아니, 그린 게 아니라 이 상태로 나왔어. 애들 안 놀라나?
Oh.
놀라고 그런 거 없네.
Ah.
오.
Namil.
Sure.
후.
Oh.
Uh.
<laughs> 귀여워. 왜 그래? 상했어? 아닌데. 오늘, 오늘 옥상에서 좀 놀자. 옥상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여기. 여기 와가지고 요리를 하나 만듭시다. 뭐가 좋을까? 음, 스테이크 좋고요. 쟁반도 채우고 애들 여기 들어가라고 하고 임우는 음료를 마십니다. 물이 있네? <laughs> 물도 있었나?
Huh.
오, 아, 이거 그냥 물이야? 우와. 오.
Ah.
Oh, chore.
아, 맞아. 이거 마시면 되는데. 애기들 마실 수 있니? 애기는 못 마시는구나.
Mm.
안 돼! 가지마! 그렇지. 그렇지. 이거 마시러들 오시고. 오, 다들 여기다 들어오네? 어, 둘이 옷이 똑같아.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옷이 똑같네요? 내가 이 색깔이 마음에 들었나 봐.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흐리게 잡히지? 연기? 아, 연기가 아니라. 이거 봐. 흐리게 잡혀.
Baku.
Oh, give to me.
<laughs> Whoa, whoa. Shave a day.
따뜻하십니까? 어우, 안 됩니다.
Shut. Sheena Wallard.
지금 대낮이라서 아마 별로 표시도 안 날걸?
Basa!
파란색?
Phinia Payfim, Scoompa, Watanabe.
Nebo.
Ogamoiva.
그거는 스테이크 된 거 아니야? 아, 됐는데 애들이 다 배가 별로 안 고픈가 봐. 졸린가 봐, 심지어. 으흐. 이거 좀 아까운데. 냉장고. 아쉽네요. 다들 별로 배를 안 고파해서. 할 수 없지 뭐. 저거는 이따가 저녁으로 먹자. 들어간 거 맞지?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저녁으로 먹고.
Rini Ufa? Uh, Yaba.
어, 고맙다 얘들아. 웬일로 오래 이용해주네?
Webo Upla. Chiruk.
Yifla. Vlinda. Nuvi.
어, 좀 깐지 나는데?
Yoromoom.
<laughs>
Laliko. Melpa.
Aha.
음.
Bomzoid Dimpish. Sensibi Kiniku. Swarspa.
이거 뭐지?
Githara.
Huh.
Ha-do-do-do-do.
Aha.
Da-da.
Ooh.
아, 너무 부부관계가 지금 소홀한가?
Slufa Warmba.
음.
<laughs> Stern Zerpa Nooch.
자기 남편인데 직업이 알 수 없음이야.
Nirabu Ufa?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오늘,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목이 가지?
Tamala Wimpa.
Ponka, yips, yips.
아, 아, 아.
Ah.
<laughs> Shepsefuta.
Lovo.
<clears throat>
Ah. Hmm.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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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sper.
Oh.
와, 되게 다르게 생겼어요, 보면. 좀 더 약간 남, 남성적인 건 임우 쪽인 것 같아.
Kishinoi Zanks? Okana. Stoon Weebus. Ziffle Fuba.
<laughs> Wadida. <sighs> Ephedroy.
여보!
Wadisa.
어? 어? 너 좀 나가주지 않겠니? 잠시 자리를 비켜다오.
Lentim.
이거, 이거 놀고 있어? 알았지?
Mm-hmm. Mm.
도아가 하고 싶어하는 거를 좀, 음, 데이트를 좀 해야겠네.
Mm-hmm.
봅시다.
Mm.